아, 힘들어. 음. 오빠, 시트 조금만 뒤로 당겨줘. 자기 허벅지 눕고 싶어. 쿠션 어디 갔지? 아, 이거 콘솔 박스 너무 조그매. 여기다 몸을 눕히려니까 너무 힘들어. 음. 자기 옷도 안 갈아입었어? 집에 있었던 거 아니야? 아, 집에서 오는 거 아니야? 자기도 야근했구나. 음, 여보 땀 냄새 좋아. 나 조금만 눈 감고 있을게. 음, 피곤해. 두 손으로 운전하시죠. 사고나. 좋아. 퇴근하고 완전 힘들어가지고 쭉 뻗은 와이프. 엉덩이 그렇게 막 문질문질하고 쓰담쓰담하면. 아, 손은 놓지 마. 아니, 지금 놓지 마. 집에 가서 넣어. 스타킹 만지고 싶어? 아, 몰라, 나 너무 피곤해. 잠깐만 눈 감고 있을게. 자기 옷에 살쪘나 봐. 원래 이렇게 누우면 내 코에 오빠 배가 안 닿았었거든? 근데 지금 닿는다? 이거 어쩔 거야? 이거. 음, 귀여워. 배. 응, 오빠. 꽤 많이, 꽤 많이 물어져. 큰일 났네, 우리 여보. 건강검진할 때 다 됐는데. 건강검진에서 또 막 피검사 난리 나면 엄청 부모님이 뭐라고 하실 텐데, 잔소리 하실 텐데, 큰일 났네. 내일부터 샐러드만 먹여야겠다. 자기 내일부터 풀떼기 맞을 거야.
아? 알았어. 자기야, 근데 여기 내 귀랑 볼 있는데 이거 되게 불편한데 얘 좀 좀 어떻게 해주면 안 돼? 미니가 왜 자꾸 지금 커져? 아무것도 안 하는데? 아, 누워있기 불편해. 가만히 좀 있으라 그래. 꿀렁대지 말고. 오빠, 마트 좀 들렸다 가자. 아, 응? 우리 집에 먹을 거 아무것도 없을걸? 오늘 걸레 시키는 시간 지나갔어. 마트에서 먹을 거 사가지고 가자. 자기 뭐 먹고 싶어? 내가 다 해줄게. 물론 할 수 있는 걸로. 밀키트로. <laughs> 별로 많이 살 건 없는데 카트 필요하려나? 어, 새송이 버섯이랑 저기 있다. 아, 미니 새송이는 안 돼. 너무 조그맣잖아. 저 큰 새송이로 사. 얼마나 좋아. 기둥이 아주 튼실하고 막 두껍고 막 앞에도 이렇게 어, 예쁘게 생겼고. 잘리면 다 똑같다고? 아니야, 보는 게 달라. 미니 새송이 싫어. <laughs> 미니 조금 하면은 눈치 줄 것 같다고? 몰랐어? 내가 자기 자주 커서 좋아하는 거잖아. 겁나 커. 개 좋아. <laughs> 이따 집에 가서 먹어야지. 뭐? 까불지 말라고? 싫은데 까불 거한데. <laughs> 왜? 어? 갑자기 왜 이렇게 진지해져? 어, 무서워. 알았어. 그 다음에 또 뭐 사야 됐더라? 자기 뭐 먹고 싶어? 어? 아, 새송이? 새송이 뭐랑 먹을 거냐고? 삼겹살. 아, 나 삼겹살 너무 먹고 싶어. 어, 집에서 구우면 냄새 나긴 하는데 주말에 먹으면 되지 않을까? 아, 요새 나가서 먹으면 완전 조금 줘. 안 돼, 너무 비싸. 집에서 먹어.
집에? 사람들 누구? 우리 팀 사람들 부르자고? 아, 싫어. 주말에 자기랑만 둘이 있고 싶은데 왜 불러? 우리 먹을 것만 사. 저거 사자. 제주 흑돼지. 아, 제주도 간 지가 언제야? 제주도 가서 먹고 싶어. 숙성도 먹고 싶어. 일단 저거 사. 껍데기 붙은 거. 어, 두 팩 사면 되겠다. 하고 남은 거는 쭈꾸미 볶음 같은 거 할까? 그럼 쭈꾸미도 살까? 자기 쭈꾸미 손질할 줄 알아? 해줘. 쭈꾸미를 만든 수가 있다고? 아, 왜 때려? 이렇게 예쁜 와이프 때릴 데가 어딨냐? 아무튼 저거랑, 아, 너무 졸려. 아, 아, 저거, 저거 사가자. 반값 할인인데? 저거 백선생 고등어, 고등어 조림. 자기 고등어 조림 좋아하잖아. 자가 해줄게. 자기야, 그렇게 내 뒤에 바짝 붙어가지고 미니로 자꾸 찌르지 마. 동네방네에 발기된 거 소문내고 싶어서 그래? 왜 그래? 아까부터 작아지지도 않고 계속 있네. 그렇게 빨리 하고 싶어? 집에 가자마자 막 거 아니야? 나 배고픈데. 밥 먹어야지. 근데 밥 못 먹겠어, 졸려. 거의 눈 감겼지? 빨리 계산하고 가자. 어, 쓰레기 봉투 하나만 주세요. 오빠 이거 들었죠? 집에 가자.
올라갑니다.
가자마자 씻고 그냥 자야겠다.
문이 닫힙니다.
너무 졸려.
내려갑니다.
아, 하품 엄청 하지? 아, 힘들어. 구두 진짜 너무 힘들었어. 어?